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오늘의 메인 이벤트인 알카라스와 시너에 대해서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조그맣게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육 승 사 패로 알카라스가 시너한테 앞서 있습니다. 자, 두 선수의 프로필 비교. 스물한 살과 스물세 살. 이제 알카라스는 오월에 스물두 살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선수, 이 두 명의 나이차는 한두 살 같은 또래라고 볼 수가 있고, 랭킹 현재 일 위고 삼 위인데 이 위가 될 것입니다. 알카라스가. 지금 야닉 시너가 알카라스보다 신체적인 조건에서 앞서고 있는 것은 바로 신장입니다. 백구십일 센티미터의 키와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키입니다. 백팔십삼 센티미터는 남자 테니스에서 현재로서는 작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서브에서의 어떤 높이, 하이트에서 내리꽂는 그런 서브의 강력함이 알카라스의 거의 유일한 약점으로 지적되는 것이 맞습니다. 자, 일단은 두 선수가 결승까지 올라오는 과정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 강에서 알카라스는 무세티를 이겼고 야닉 시너는 토미폴을 이겼습니다. 둘 다 고생했고 사 강 상대로는 무세티가 더 까다로운 적수였는데 알카라스가 역시 굉장히 어저께 unforced error가 서로에게 많이 있었고 그랬는데 요거를 감안하셔야 돼요. 어저께 낮 경기에서 알카라스 무세티 경기는 엄청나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unforced error가 양산되는 경기입니다. 그런 경기임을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 알카라스가 다만 좀 걱정되는 건 더블 폴트가 좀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 나왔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컨디션과 연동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우려가 있었지만, 알카라스가 무세티의 어떤 클레이 코트에서의 그런 기술, 마법 이런 것들을 그래도 압도할 만한 파워를 보여줬다. 저는 알카라스의 무세티전을 그렇게 봤고, 자, 시너는 토미폴에게 첫 세트를 거의 베이글을 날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컨디션이 팔 강전 캐스퍼 루드와의 경기 때보다는 확실하게 야닉 시너의 컨디션이 다운되는, 사실은 팔 강전에서 야닉 시너가 캐스퍼 루드를 말 그대로 육 대 영, 육 대 일 이렇게 뭐 있을 수 없는 수치로 박살을 냈는데, 그런 날은 테니스 선수에게도 일주일 내내 밤-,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어떤 날에 그런 날이 걸리는 거죠. 컨디션이 너무 좋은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이 야닉 시너에게 캐스퍼 루드가 걸린 날이었고, 한마디로 한 시간 사 분 만에 끝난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운이 없었던 그런 경기였는데, 이 팔 강전의 경기를만 놓고 보면 야닉 시너가 알카라스도 이길 수 있겠으나 저런 경기력을 사 강 결승에서 또 재현한다는 거는 또 불가능에 가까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야닉 시너가 알카라스를 압도적으로 승, 뭐, 압살한다 이런 예측은 저는 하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두 선수를 경기력으로 테크닉적으로 비교하면요, 자, 포핸드는 백중세라고 보는 게 맞고요. 백핸드 시너의 약 우세인데 이제 알카라스 백핸드가 좋아졌습니다. 이것도 백중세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알카라스 공격적으로는 백핸드를 굉장히 좋거든요.
그 다음에 서브는 여전히 야닉 시너가 한 수 위에요. 자, 서브에서 분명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생기고, 리턴 클레이 코트에서는 알카라스가 나은 것 같습니다. 클레이 코트에서는. 시너도 리턴이 좋지만, 그러니까 서브와 리턴에서 각자 시너, 그 다음 알카라스가 리턴을 가져간다고 저는 이렇게 구식, 도식적으로 보자면 그렇습니다. 네트 플레이, 발리, 알카라스가 위입니다. 야닉 시너보다. 드랍샷 알카라스가 다소 위에요. 근데 시너가 많이 따라잡았어요, 요즘에. 베이스라인 랠리 시너가 위입니다. 서로 포핸드 백핸드 대결하면 시너가 이겨요. 근데 알카라스한테는 클레이 코트에서 특히 잘 발휘할 수 있는 야닉 시너의 랠리 리듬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특화된 기술들이 있습니다. 문볼이에요, 문볼. 하늘 위로 높이 떠올리는 공. 시너 리듬 타이밍 여기서 약간 주춤합니다. 그리고 알카라스에겐 포핸드 드롭샷이 있어요. 알카라스가 드롭샷을 쳐서 시너를 앞뒤로 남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그 변칙 전술들이 있, 있고, 이걸 사용하지 않으면 알카라스는 시너와 정면 대결을 해서 최종적인 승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총동원할 것이다. 어떤 승부의 형태는, 이번 승부의 쟁, 핵심 쟁점은 뭐에 달려있느냐, 키포인트는 알카라스의 서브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알카라스의 서브는 야닉 시너보다 명백히 지금 한 수 아래고, 그리고 코스의 다양성이나 코스의 어떤 그 정확성, T존이나 와이드의 그 양쪽에 뿌려지는 그런 서브를 보면 알카라스는 굉장히 가운데로 몰립니다. 이게 알카라스는 일부러 서브를 바디 서브라고 하는 것을 치는 측면도 있지만, 알카라스의 서브는 T존이나 와이드로 양 측면 코너를 찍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알카라스 서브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시너는 다 다르죠. T존과 와이드에서 굉장히 코너웍이 좋죠. 그래서 프리 포인트에 가까운 리턴을 받아서 바로 삼 구에 끝낼 수 있는 경우, 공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시너가 하드에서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알카라스보다 확실하게 경기력적인 우위를 점할 수가 있는 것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따지면은 서브가 더 좋은 시너의 우세가 예상된다고 말하겠지만 여기가 클레이 코트라는 거예요. 자, 거기서 또 이게 그것을 중립화시키는, 무력화시키는 서브의 우세를 낮출 수 있는 요소가 바로 클레이 코트라는 겁니다. 시너의 서브가 아무리 좋아도 로마 오픈의 말랑말랑한 클레이에서는 알카라스가 충분히 서브 인플레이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명의 경기력을 어느 쪽이 낫다라고 예단하기 힘든 건데, 하드코트라면 알카라스보다 시너가 우세라고 저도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클레이기 때문에 시너의 우세적인 경기력적 우세가 여기서 좁혀집니다. 그래서 백중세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따지면은 그 다음 부분은 뭘 볼 것이냐? 기세죠, 기세. 어느, 어느 선수가 더 기세가 좋을 것이냐. 여기서 저 정답 말씀, 아니, 정답이 아니라 저의 예측은 옮길게요. 자, 여기서 누구한테 갈까요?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하나, 둘, 셋. 알카라스! 저는 알카라스가 이긴다의 키키홀릭은 뭐 거는 건 없고요. 예측을 합니다. 오 점 일 대 사 점 구의 그 확률로 알카라스가 풀세트 접전 끝에 시너를 이기지 않을까. 네, 요렇게 내 맘대로 예상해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시너와의 대결에서 알카라스가 범실을 그렇게 많이 안 할 수밖에 없는 거는 시너가 먼저 공격하기 때문에 알카라스는 그에 대한 디펜스와 대응이 있습니다. 그때 실수할 틈이 없죠. 알카라스의 범실 unforced error는 자기가 할 줄 아는 게 너무 많아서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다가 막 그 잘못된 선택하고 그런 건데, 시너같이 빠른 템포의 그라운드 스트로크 아주 강력한 공격력을 갖고 있는 선수에게는 정신 바싹 차리고 거기서 그 몸이 반응하는 그 야수 같은 그런 반응 속도로 하기 때문에 알카라스가 시너한테 강한 면도 있는 겁니다. 매치업상으로 알카라스는 항상 게임 플랜을 가동시켜야 돼요. 정식으로 일 대 이으로 붙이면 시너한테 안 되는 거를 알카라스도 알기 때문에 문볼 치고 드랍 샷 놓고 네트가 나가고 이러는 거죠. 로빙도 띄우고. 근데 어쨌든 시너가 작년에 그 항상 일 세트에서는 앞선 경기력을 알카라스를 좀 눌러요. 아, 롤랑가로스도 그랬고 작년에 인디언 웰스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 삼 세트에 알카라스가 게임 플랜을 막 짜가지고 와가지고 시너의 리듬을 깨는 그런 전략을 갖고 나와서 시너의 경기력을 다운시키고, 그랜드슬램 같은 경우에는 그 체력적인 어떤 다운까지 유도를 하면서 알카라스가 최종적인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인데, 작년에도 시너가 알카라스와 그냥 아무런 그냥 뭐 변수 없이 붙으면 시너의 경기력이 이 정도로 위였거든요. 그건 맞습니다. 지금 시너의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지금 당해낼 수 있는 자는 없는 거예요. 그거를 다른 방법을 코트 표면에 따라서 찾아낼 수 있는 게 알카라스다. 이렇게 보는 게 맞기 때문에 시너가 내일 로마 오픈에서 알카라스에게 우위에 있는 것도 어느 정도 맞는 얘기죠. 예. 그래도 저는 일로 가겠습니다. 일단. 자, 이제 로마 오픈이 끝나면은 정말 테니스 팬들의 최대 축제인 롤랑가로스가 시작됩니다. 그 전에 제네바와 함부르크에서 뭐 조코비치, 즈베레프 이런 선수들이 반전을 꿈꾸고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바로 그 다음 주 일요일입니다. 예, 이제 일주일 남은 거예요. 롤랑가로스가 시작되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은 키키홀릭 채널 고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으로 좀 더 자주 찾아뵙고 더 중요한 정보와 의견들을 이 공간을 통해서 나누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키키홀릭 테니스 오월 십칠일 로마오픈 결승전을 앞둔 키키홀릭 토요일 밤 라이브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 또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로마오픈 남녀 단식 결승 잘 즐겨주시고 다음 주에 또 라이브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